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세미나의 주제는 빅데이터와 개인화입니다. 아마도 이 빅데이터라는 용어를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아요. 마케터로 일하면서 너무 자주 들어서 의미가 퇴색이 되는 그런 단어들이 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데이터, 그리고 나아가서 빅데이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빅데이터, 머신러닝, 인공지능 같은 단어들이 언젠가부터 유행어처럼 여기저기 쓰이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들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도대체 왜 중요한 건지, 우리 기업의 상황과 여건에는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서 빅데이터의 주된 활용 방법인 개인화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우선 빅데이터가 무엇인지 그 정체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빅을 떼고 나면 데이터가 남습니다. 데이터란 텍스트, 숫자, 이미지, 비디오, 오디오 등등 디지털 형태로 저장될 수 있는 모든 숫자나 값을 얘기하는데요. 빅은 크다는 뜻이죠. 기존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동일하게 가공하기에는 그 볼륨이 너무 크고 생성 속도가 빠르고 또 형태가 매우 다양한 데이터의 집합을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부릅니다. 5V라고 해서 V로 시작하는 단어 5가지로 빅데이터의 속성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크기와 속도, 다양성, 정확성, 가치 이 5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부르죠. 빅데이터에는 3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영어 단어 structure는 형태 그리고 구조를 뜻합니다. Structured data, 즉 형태가 정해진 구조화된 데이터. 반대로 정해진 형태가 없는 비정형 데이터인 unstructured data, 그리고 그 중간에 절반을 뜻하는 semi-structured data, 반정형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영단어의 뜻을 생각해보면 조금 더 쉬운데요. 구조화된 데이터는 우리가 흔히 보는 데이터베이스처럼 열과 행으로 정리되어 있는 가공된 데이터입니다. 마케팅에 적용해보면 우리 CRM에 들어있는 고객 정보나 구매 데이터, 결제 정보 등 일정 기준을 가지고 정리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있죠. 반정형 데이터의 경우는 XML이나 HTML처럼 데이터의 구조 정보를 데이터와 함께 제공하는 파일 형태의 데이터고요. 구조화되지 않은 비정형 데이터는 웹로그, 오디오, 이미지, 비디오처럼 정리하기가 어려운 데이터, 즉 특별한 가공과 처리 작업이 필요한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검색 데이터나 조회와 클릭과 같은 웹로그, 소셜미디어에 올라오는 이미지나 비디오, 그리고 오디오 데이터 등이 모두 비구조화된 데이터에 속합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기본적으로 고객과 관련된 정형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겠죠. 또한 구글 애널리틱스와 같은 분석 툴을 활용해서 웹로그와 같은 비구조화된 데이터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화, 비구조화 데이터들이 생성됨과 동시에 서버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저장만 되고 아무데도 쓰이지 않는다면 데이터는 아무런 가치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내고 가공해서 비즈니스의 운영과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을 때에만 단순한 숫자였던 데이터가 의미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생성되는 이 빅데이터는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의 재료가 됩니다. 믹서에 재료를 넣어야 주스가 나오듯이 알고리즘 모델을 생성하기 위해서 빅데이터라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입력이 되는 것이죠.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 비슷한 의미로 비슷한 문맥에 사용돼서 헷갈릴 수 있는 개념인데요. 슬라이드의 그림과 같이 인공지능은 컴퓨터가 사람이 하는 일을 모방하도록 하는 모든 기술을 통틀어 일컫는 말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반복된 학습을 통해 특정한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기술인 머신러닝이죠. 디지털 마케팅을 하며 흔히 접해볼 수 있는 단어예요. 여기서 나아가 기계가 음성인식, 이미지 식별, 예측과 같이 예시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되도록 디자인된 머신러닝 기법을 딥러닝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이 네 가지 개념의 차이가 잘 구분이 가시죠? 빅데이터라는 용어가 이렇게 흔히 사용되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아직 작은 데이터, 즉 스몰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도 어려움을 겪는 상황인 것이 참 아이러니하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대기업인 회사가 없듯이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작은 규모에서 시작해서 점점 불어나고 증가하게 되는데요. 데이터의 규모가 작을 땐 엑셀과 같은 소프트웨어로 수동으로 고객 데이터베이스를 정리하던 기업들이 점점 규모가 성장하고 직원이 많아지면서 CRM과 같은 툴을 도입하게 됩니다. 1990년대 CRM은 아주 기초적인 기능만 지원하는 단순한 툴이었습니다. 2000년대에 인터넷이 더욱더 활발하게 보급이 되고 웹 2.0 시대로 진입을 하면서 CRM 기술도 함께 발전하게 됩니다. 데이터를 단순히 보관하는 것에서 나아가서 여러 소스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한 곳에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업팀과 마케팅팀 모두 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후 모바일 혁명과 SNS의 보급, 사물정보통신, 증강현실과 같은 기술이 폭발적으로 발전하면서 한 명의 고객이 다양한 장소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에 맞춰서 등장한 것이 바로 CDP라는 툴인데요. Customer Data Platform이라는 툴입니다. 데이터의 수집과 통합 그리고 활용까지 한 번에 처리해서 조직 전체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렇게 고객 데이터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그걸로 좋은 걸까요? 그 데이터들이 어떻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걸까요? 고객의 데이터는 마치 흩어진 퍼즐 조각과 같습니다. 그 조각들을 맞춰보고 분석해서 어떤 큰 그림일지 추론해보고 또 그를 바탕으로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효용이 없어요. 고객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어떤 것에 반응하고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추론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고객이 가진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하고 행동할 때에만 데이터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을 크게 세 가지 뽑아보자면 매출 상승, 효율성 향상, 그리고 새로운 기회 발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의 성장을 이끄는 동력들이죠. 그렇다면 데이터에서 어떻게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인사이트를 얻는다는 것의 의미가 뭘까요? 간단히 얘기해보자면 특정 집단군에서 발견되는 행동 패턴을 찾고 그러한 행동을 보이는 이유, 왜에 대해서 가설을 세워보는 것입니다. 빅데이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 라는 책에서 소개된 이 그림이 아주 잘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설문조사나 인터뷰, 리뷰를 통해 조사한 내용과 숫자로 이루어진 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파악해서 고객의 니즈와 경험을 이해하고 개선 방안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여러 가지 활용 방법 중에 요새 특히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개인화입니다. 영어로는 personalization이라고 하죠. 개인화란 타겟 고객에게 연관성이 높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적합한 사람에게 알맞은 채널을 통해서 연관성 높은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죠. 이처럼 자신과 관련이 있는 정보가 선별되어 보여질 때 고객의 경험이 개선되고 또 차별화되어서 구매와 재구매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넷플릭스나 아마존이 제공하는 고급 수준의 개인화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일정 규모 이상의 빅데이터와 이를 처리하는 머신러닝과 같은 기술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개인화의 초기 단계에서는 이메일 제목에 수신자의 이름을 넣는 필드 삽입이나 고객을 특정한 규칙으로 나누어서 더 관련성 높은 메시지를 개발하는 방법 등등 작은 규모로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개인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에서 얻은 insight를 바탕으로 이런 고객군은 이런 것을 보여주면 더 좋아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우고 testing을 통해서 검증이 되었다면 이 해당 과정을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브랜드가 개인화를 향해 노력을 이어나감에 따라서 고객의 경험은 점점 더 향상이 되겠죠. 현재 데이터 기반 개인화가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마케팅 분야는 이메일, 콘텐츠, 그리고 웹사이트입니다. 실시간으로 웹사이트 콘텐츠를 개인화해주는 툴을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죠. 개인화를 실현하는 데 도움을 주는 데이터에는 이메일 행동, 구매 기록, 웹사이트 행동, 모바일 행동 데이터 등이 있습니다. 3자 데이터는 가장 적은 비율로 사용된다는 점이 흥미로운 것 같아요. 웹사이트 개인화 툴을 사용하면 이렇게 방문자의 이름을 표시하거나 방문자의 정보와 행동에 따라서 웹사이트의 콘텐츠를 컨트롤하고 개인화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웹 개인화의 원리에 대해 설명해주는 영상을 잠깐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Imagine your website powered by a system that can sense visitor behavior and then engage with the best approach to win them over. Sounds like science fiction. No, it's the future of website personalization thanks to Reactful. How does Reactful achieve the impossible? By harnessing the power of AI to your advantage. You see, website visitors leave a trail of digital body language. Reactful's AI monitors these swipes, scrolls, clicks, idle time, and inactivity, and other gestures in real time to determine whether they're engaged, hesitant, or disengaged. Reactful then immediately responds with personalized notifications, guidance, and other visual elements to match their behavior. What's more, Reactful is built to better understand visitor intention over time and automatically provide recommendations to boost engagement and conversion. Reactful makes this all possible with no coding and no changes to your website required. Plus, Reactful leverages third-party data for advanced user segmentation and integrates beautifully with your existing marketing technologies. Deliver the right message at the right time based on visitor behavior and effortlessly attain your marketing goals with Reactful AI starting today. Welcome to the future with Reactful.
이 슬라이드는 이메일 콘텐츠 개인화의 예시입니다. 왼쪽 그룹처럼 특정 그룹에 해당하는 고객에게 알맞은 콘텐츠를 자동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도 보여주듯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고객의 정보를 바탕으로 그 고객이 좋아할 만한 사진 그리고 내용을 자동으로 분류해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이런 빅데이터를 사용할 준비가 되지 않은 기업들이 아직 많은 것 같아요. 빅데이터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기술 인프라가 마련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 이유로 예산이 적은 중소기업에서는 현실적으로 빅데이터를 모으고 가공해서 활용한다는 것이 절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작은 규모의 회사일수록 고객과 직접 대응하는 직원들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고객들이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를 가장 빨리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인데요. 이 직원들이 수집하는 고객에 대한 정보, 설문조사, A/B testing 등 현재 상황에서 시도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하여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하는 것으로부터 데이터 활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브랜드가 소유하고 있는 채널의 데이터와 CRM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해주는 툴을 사용하면 효율을 매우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개별적인 자동화 혹은 개인화 툴만 있으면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는 마케팅 활동들을 간략히 적어 보았으니 참고해서 여러분의 마케팅 계획에 꼭 포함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빅데이터 그리고 개인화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미니 세미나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